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인수분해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은 주로 공식을 가지고 우리가 인수분해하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복잡하고 다양한 그런 인수분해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은요. 자, 항이 4개인 경우가 여러분들 있습니다. 자, 항이 4개인 경우가 있는데요. 자, 항이 4개인 경우는 우리가 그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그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이 공통인수를 찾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항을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항을 두 개씩 두 개씩 연결을 해서 공통인수를 찾을 수 있는지 자, 확인해보는 그런 방법을 하나 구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항을 3개, 1개 또는 1개, 3개 이렇게 한번 묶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실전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필 문제 보시면요. 자, 이렇게 항이 하나, 둘, 셋, 넷, 4개짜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인수분해를 한번 해봐라 라고 했는데요. 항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묶어볼까요? 물론 뭐, 다른 문제에서는 짝을 꼭 이렇게 짓는 게 아니라 뭐 더 복잡하게 뭐 흩어놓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는 거기 때문에 좀 쉬운 걸로 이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짝을 짓는데 앞에 있는 두 개의 항을 딱 보니까요. 자, 2x가 일단 공통으로 걸릴 것 같죠? 자, 그러면 앞에는 3i가 되고요. 그 다음에 2x가 빠져나가면 1이 남습니다. 자, 마이너스 1. 자, 그리고 마이너스를 묶어주면은 또 3i 마이너스 1이 되죠. 오, 3i 마이너스 1. 자, 공통인수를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3i 마이너스 1로 묶어주시면은요. 자, 얘 빠져나간 자리에 2x 남고요. 얘 빠져나간 자리에 마이너스 1. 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여러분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이 4개일 때 첫 번째 방법, 두 개, 두 개 짝을 지어봐라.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유형 들어갑니다. 항이 4개일 때. 자, 항이 4개일 때는 딱 보면 두 개, 두 개씩 짝 짓는다고 해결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딱 보시면, 그죠? 자, 그리고 얘하고 얘들 둘하고 얘하고는 아주 남다른 관계 있지 않습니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고, 자, a제곱. 얘를 앞쪽으로 순서를 바꿔서 당겨 봅니다. 이렇게. 자, 이 자리로 이렇게 슝 하고 왔어요. 딱 봤더니 어때요, 여러분들? 자, 인수분해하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자, 그런데 전체적인 식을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면, 자, 뭐의 제곱 빼기, 자, 뭐의 제곱이 됐습니다. 어우, 이거 바로 뭡니까? 합차 공식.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하면 된다? A-B. 이게 이제 앞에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C가 뒤에 있는 거죠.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걸 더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걸 빼주시면, 자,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항이 4개인 경우는요. 자, 항이 4개인 경우는 두 개, 두 개씩 짝을 짓든가, 두 개, 두 개씩 짝을 짓든가 아니면 3개, 1개 또는 1개, 3개, 뭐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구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조금 더 복잡한 그런 그 식의 인수분해를 자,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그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첫 번째 유형은요. 자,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에 어떻게 인수분해를 하는지에 대한 자, 내용을 살펴봅니다. 자, 이걸 인수분해 하라고 했는데요. 그냥 딱 봐도 엄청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지금까지 우리가 봐오던 거하고는 좀 클래스가 좀 달리 느껴지는데요. 아, 그래도 실막 같은 희망이 요 x제곱 플러스 5x, x제곱 플러스 5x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16으로 일단 바꿔놓겠습니다. 아, 이따가 문제를 풀다 보면 조금 문제가 있어서 미리 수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공통 부분이 있을 때는요. 자, 문제를 어떻게 여러분들 푸느냐면 너무 복잡하죠? 자, 그래서 이 공통 부분을 아주 간단한 자, 그 기호를 이용해서 문자를 이용해서 다른 문자로 바꿔치기 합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치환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거를 대문자 A로 바꿔주면요. 자, A-2, 그 다음에 A 플러스 4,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자, 풀었을까요? 자, 요거, 자, 4번 공식 A제곱, 자, 더하고, 더하고, 자, 두 개를 더해주면 플러스 2가 되고요. 자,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8이 나오죠? 자, 그럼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그럼 이거 두 개 하면 마이너스 24가 되죠. 마이너스 24. 자, 곱해서 24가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자, 4, 6, 24. 자, 누구한테 마이너스를 줘야 될까요? 4 대줘야 되겠네요. 그래야 둘을 더했을 때 플러스 2가 나오죠. 자, 그러면 인수분해 들어갑니다. 자, a-4, 그 다음에 a 플러스 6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원래대로 돌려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 자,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이 되죠. 자, 그런데 두 식 중에서 만약에, 뭐, 한 식이라도 만약에 인수분해가 된다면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2, 4, 2, 3으로 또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x 플러스 2, x 플러스 3까지 자, 들어가줘야 인수분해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는, 자, 공통 부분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줘라? 다른 문자로 치환해서 식을 좀 간단하게 해놓은 다음에 싹 인수분해를 해서 마지막에 다시 되돌려서 마무리 작업까지 해나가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복잡한 그런 인수분해는 뭐냐? 또 다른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유형을 보면은요. 자, 직접 여러분들 아마 어떤 유형인지 아마 되게 궁금할 것 같은데, 자, 그 유형을 직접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보는 순간 어떻습니까? 항이 엄청 많아요. 그죠? 항이 엄청 많아서 대단히 복잡해 보입니다. 항이 한 5개만 넘어가면 정말 복잡하다는 생각이 자, 절로 드는 자, 그런 상황인데, 얘 항이 몇 개인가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엄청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무 복잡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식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떻게 하시냐면 식을 x든 y든 일단 하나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봅니다. 간단하게. 그럼 우리가 이제 x하고 좀 친숙하니까 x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제곱항은 이거 하나고요. 자, x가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 있습니다. 자, x로 묶을 거를 감안을 하면 2y 플러스 3 이렇게 x로 표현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가 없는 애들은 자, y제곱 플러스 3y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x제곱항, x항, x가 없는 항 이렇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는요, 여러분들 4번 공식입니다. 4번 공식 우리가 많이 해봤어요. 그죠? 그리고 끝에는 대부분 뭐가 나왔습니까? 어떤 숫자가 나왔고 그 수는 두 개의 수의 곱으로 표현될 수 있는 애들이 나왔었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뭐가 나왔습니까? 식이 나왔습니다. 원래 숫자로 나왔으면 엄청 쉬웠을 문제가 식이 나왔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풀이법은 어떨 것이다? 같은 방법으로 해결해주면 될 것이다. 그런 얘기죠. 자, 그렇다면 얘를 숫자의 곱이 아닌 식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딱 하니까 어떻습니까? 자, 두 개를 더했을 때 3 딱 떨어지죠? 자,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Y 플러스 1과 y 플러스 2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플러스이기 때문에요. 자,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텐데, 자, 요거를 보시면, 아, 플러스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두 개를 더했을 때, 자, 2y 플러스 3이 되기 때문이죠. 끝났습니다. 복잡하긴 하지만 벌써 끝났어요. 자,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첫 번째 라인, y 플러스 1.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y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자, 인수분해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두 번째 복잡한 식 같은 경우는요. 자, 두 번째 복잡한 식 같은 경우는 끝에가 식으로 나와서 어려웠다라는 거. 그러나 인수분해에서 인수를 찾으면 마찬가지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자, 복 2차식이라는 겁니다. 자, 복 2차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여기 필문제 한번 보세요. x제곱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4제곱이 있는데 x4제곱은 x제곱의 제곱이죠. 이중으로 제곱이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복 2차식이라고 합니다. 복 2차식의 또 다른 특징은요, x항이나 x세제곱항이 없습니다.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x제곱을 자, 대문자 a로 치환해도 되고요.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호, 자, 뭐든지 뭐 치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중에 어차피 이제 우리가 되돌릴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5x의 제곱 더하기 x 빼기 4가 되죠. 자, 그러면 이걸 5, 1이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거 둘 중에 하나 그 마이너스 줄 걸 생각해서 수를 배열해야 되는데, 자, 4, 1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를 주면 이렇게 하면 5가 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가 되죠. 둘을 더하니까 플러스 1, 플러스 1 딱 떨어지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자, 5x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자, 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원래대로 되돌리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5x의 제곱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1. X제곱이, 아니, x가 x제곱이었으니까 이렇게까지 되돌려 놓기까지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복잡한 식의 마지막 유형이 되겠습니다. 난이도가 아주 끝내주는 자, 그런 문제입니다. 그런데 얘는 생김새가 너무 특이해서요. 여러분들이 풀이법을 한번 알아놓으면요. 앞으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그냥 너무 이거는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너무 눈에 띄는 그런 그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가운데, 자, 필문제를 통해서, 직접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유형을 한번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한가운데를 기준으로 보시면은요, 자, x 4제곱, x 세제곱, x제곱, x 상수항, 차수가 하나씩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한가운데 있는 수를 기준으로 보면은, x 세제곱의 계수와 그 다음에 x의 계수, 자, 플러스 2 플러스 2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x 4제곱의 계수, 그 다음에 상수항 똑같습니다. 완전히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대칭을 이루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한다? 대칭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칭식의 인수분해 하는 방법은요. 자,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 하시면 됩니다. 자, 비법 속에 들어갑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러분들 x제곱으로 묶습니다. 모든 항을. 그러면 어떻게 돼요? x제곱, 그 다음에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 그 다음에 자, x분의 2, 그 다음에 x제곱분의 1이 됩니다. x제곱으로 다 묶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때 이제 자, 작업 들어가는데 어떤 작업을 들어갈 거냐면 x 플러스 x분의 1을 t로 치환합니다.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들 옛날에 변형 공식 배웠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요. 자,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2를 빼주면 되죠? 그러면 이거를 t로 치환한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t제곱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요거 잘 기억하세요. 자, 딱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자, 딱 보시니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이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자, x제곱 일단 해놓으시고요. 자, 이게 t제곱 마이너스 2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얘하고 얘는요, 2가 공통으로 들어있어요. 자, 2로 묶으면 x 플러스 x분의 1. 오, 나 이거 t로 할 건데, t로 할 건데. 자, 그럼 뭐가 됩니까? 2t가 되겠죠. 2t. 자, 그리고 마이너스 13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x의 제곱, t제곱 플러스 2t. 자, 요거 하면 마이너스 15가 되죠. 오, 3, 5, 15가 또 떠오르면서 마이너스 살짝 한번 줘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자, 서서히 마무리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t-3 쓸 때 옆으로 쓰니까. 그럼 이건 t 플러스 5가 되겠죠? 자, 원상태로 돌려놓습니다. 자, t는 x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이거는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5가 되죠. 맨 앞에 x제곱, x가 두 개 있어요. 그죠? 두 개가 곱해져 있습니다. 하나를 얘한테 주고 하나를 얘한테 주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X제곱, 자, 그 다음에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가 되고요. 자, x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5x가 됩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깔끔한 걸 원하신다면, 자, x를 숫자 앞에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5x를 1 앞에 이렇게 순서로 바꿔서 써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인수분해하는 방법 중에서 공식을 이용한, 자, 그런 풀이법을 이제 살펴봤고요. 오늘은 공식이 아닌, 물론 뭐 공식을 우리가 사용을 하긴 합니다. 자, 그렇지만은 조금 더 복잡한 형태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어떻게 인수분해 하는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그 인수분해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자, 인수분해 마지막 내용을 가지고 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